이것은 어떤 소리일까요? 다시 한번 자세히 들어보세요. 이 소리는 바로 초가 타는 소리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나요? 오늘의 취미는 바로 캔들 크래프트입니다. 캔들 크래프트란 천연 왁스 등의 천연 재료를 주로 사용하여 양초를 만드는 기술을 뜻한답니다. 이곳은 부산 사하구에 위치한 캔들 공방입니다. 캔들 크래프트는 자신이 원하는 디자인, 색깔, 장식을 이용하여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캔들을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요즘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취미 중 하나입니다. 어, 저기 김밥과 꿀벌들도 보이네요. 너무 귀여워요. 향이 좋은 오일부터 주재료인 왁스까지 준비되어 있는 재료가 정말 많네요. 그럼 이제 캔들을 만들어 볼까요?
여기 용기에다가 맞춰서 짜신 거죠.
먼저 왁스 조각과 오일의 비율을 생각하여 왁스 조각을 계량합니다.
그래가지고 왁스는 저희 네이처 왁스 써가지고 계량하실 거고요.
그리고 난 후 계량한 왁스 조각은 스텐 비커에 넣고 녹여줍니다.
뭐야? 이백 그램? 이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계량하셔가지고 저희가 그 뭐지? 왁스, 왁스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오일을 계량을 하라고 하거든요. 그 차이는 발향의 차이도 나고요. 근데 너무 그 이상으로 너무 해버리면은 표면이 예쁘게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 직, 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이렇게 지켜주시면은 제일 발향도 잘 되고 표면도 예쁘게 나오는 그 퍼센트를 정해주신 거예요. 그 왁스마다 다. 음.
시골에 특히 모기가 많아서 시나몬 캔들은 모기나 벌레들이 싫어하는 향이라고 해서. 근데 호불호가 좀 강해요. 시나몬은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향을, 특히 조금 어린 애들은 시나몬 향을 싫어하더라고요. 좀 나이 드신 분들은 계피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시나몬을 좀 좋아하고.
다 녹은 왁스는 수시로 온도를 재서 오일을 넣을 수 있을 정도의 온도를 맞춰줍니다. 너무 높은 온도에서 넣으면 향기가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오십 도에서 육십오 도 정도가 되면 양초에 향을 더해줄 오일을 넣고 섞어줍니다.
오일을 첨가하고 취향에 따라 색소를 첨가한 왁스는 심지를 따라서 조심스럽게 부어줍니다.
부으실 때는 나무 심지나 면 심지 위로 따라 붓는 게 안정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어, 심지가 왁스 코팅을 한 번 더 해주, 해, 해주는 역할도 되고요. 그러니까 심지를 한 번 더 코팅을 해주는 역할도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로 붓지 않으면은 표면에 가, 많이 이렇게 묻게 따르기 때문에 그런 걸 방지하는 역할도 하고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 심지 위로 따라서 일정하게 부어주시면 돼요.
지금 뭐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요, 디퓨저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단계예요?
지금 이제 다 만들어서 장식하는 단계 스티커 붙이고 있어요.
아, 좀 어떤 향이 나나요?
음, 노란색은 클린 코튼 향인데, 음, 음, 섬유유연제 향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디퓨저에 꽂혀있는 나무 막대의 비밀을 아시나요? 나무 막대가 긴 이유는 나무 막대가 길면 길수록 향이 더 멀리 퍼져나가기 때문이랍니다.
지금 조금 부어, 부어 있는데 그 위에 부어도 괜찮아요. 네. 맨 처음에 부은 거는 시나몬 스틱을 꽂기 위해서 부었고요. 그 다음엔 용량이 좀 작아서 더 부으려고 했는데 온도만 맞추면 상관이 없어요.
천장에 보이는 드라이 플라워들은 어디에 쓰이는 걸까요? 아, 캔들 위에 장식하는 것으로 쓰이는군요. 캔들이 드라이 플라워를 만나 새롭게 태어나고 있네요.
캔들을 만들었는데 표면이 이상하게 나올 경우에는 왁스를 조금 더 계량을 해서 녹여서 그 위에 한 번 더 이렇게 깔아서 표면을 다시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심지 길이가 너무 짧다 싶으면 그 방법이 안 되니까 열풍기 이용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표면을 녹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조금 더 표면이 예쁘게 잘 돼요.
몸과 마음을 힐링시켜줄 캔들이 드디어 완성됐어요. 은은한 향기의 디퓨저도 완성!
이게 종류가 캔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여러 가지를 배울 수도 있고 나중에 집에서도 혼자 만들 수 있고 선물하기도 좋고 그래서 좋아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일단 향기 때문에 힐링이 되고요. 일부러 아로마 테라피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이 공간에 있으면서 이제 그런 좋은 점이 있고요. 오시는 분들마다 하시는 게 어, 향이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도 같이 기분이 좋고요. 되게 보람을 느끼고요. 그리고 만들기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손재주가 없어서 그런 취미생활을 지금까지 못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도 만들기를 하면, 캔들을 만들면 되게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와요.
생각보다 간단하거든요, 방법이. 그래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가 있어서 제가 가르치는 입장에서도 되게 뿌듯하고요. 보람도 되고요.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가셔가지고 집안에서 실생활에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뭐 주방에서 쓰셔도 되고 화장실이나 베란다나 거실이나 어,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분들도 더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요.
혼자서 하는 취미가 아니고 다 같이 모여서 할 수 있고 또 취미로 인해서 뭔가가 생겨나고 그것들을 또 선물할 수도 있고 어, 생활 공간에 꾸밀 수도 있어서 이걸 선택했어요.
지금 사하구에는 지금 이런 공방들이 많이 없어요. 저도 그렇게 많이 못 찾아봤고, 그래서 지금 학생들이 이제 짬짬, 짬짬이 틈을 내가지고 시간을 내서 취미생활을 하기에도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저는 이제 공방에서 수업도 하지만 가끔씩 이제 동대 앞에, 동아대 앞에 카페 같은 거에 협, 협처, 협력을 해서 특강 같은 걸 한 번씩 하거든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학생들 위해서 한 번씩 하는 거고요. 좀 저렴한 가격으로 취미생활을 좀 즐기라는 의미에서 이제 그런 걸 한 번씩 하기도 해요. 그래서 잘 찾아보시면은 이제 그런 특강, 이벤트성 특강들도 많고 하니까요. 음, 취미생활을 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의 취미 잘 들으셨나요? 귀 기울여 무언가를 듣거나 무언가 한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바쁜 일상. 취미를 통해서 잠시 쉬어가면서 무심코 지나쳤던 소리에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